구매를 하면 삼만 원짜리 온라인 쿠폰을 주고요. 쿠에른 바자에서 구매한 신발은 여기 이렇게 S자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교환 환불, 뭐 무상수선 안 되고 유상수선은 됩니다. 구매하기 전에 이렇게 사이즈 체크해서 사십오 분이 되면은 얄짤없이 그냥 쇼핑이 끝나요. 건들면 안 되고 직원들이 들어와서 십오 분 동안 정비합니다. 저는 원래 봐놨던 요거 진한 갈색의 깐느, 아마 깐느일 거예요. 깐느 남성 로퍼 이백육십오 구매했고, 이게 지금 십구만 구천 원인가 정가인데 여기서는 칠만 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가격이 싸니까 신발이 막 널브러졌고 이래서 요런 거 있는데 여기 알아서 신어야 되고요. 저는 사실 이 가죽 모양 잘 살아있는 거, 구겨지지 않은 거 나중에 막판에 골란 바꿨는데 이렇게 있었네요. 근데 뭐 어차피 신다 보면 이런 거는 더러워지니까 그냥 싸게 잘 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검정색 로퍼도 사려고 했는데 다른 거랑 받쳐 신기 힘든 것 같아서 그냥 캐주얼도 되고 좀 포멀하게도 입을 수, 신을 수 있는 이런 스웨이드 재질의 가죽 샀습니다. 쉐입은 뭐 이렇게 길쭉하고 옆에 보면 이렇게 아이보리색 outsole이랑 이 진한 갈색의 가죽이 배색이 이쁘고, 쿠에른이 원래 발이 되게 편한 브랜드로 알려져 있어서 로퍼 지금 양말 신고 이렇게 너무 딱 조이지 않고 발 편하면서 오랫동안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하루 남았으니까 여러분들도 내일 네이버 예약 자리 있으면 가셔가지고 좋은 구두 하나 득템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